10대 남성이 헤어진 지 10일 만에 전 여자친구를 살해한 혐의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다시 만나자는 요구를 거절당하자 이 남성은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보입니다. 피해자인 여성은 수개월 동안 스토킹과 폭력에 시달렸던 것으로 경찰 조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경찰과 소방은 도로를 통제하고 에어매트를 설치했습니다. 이 남성은 옥상 난간에 앉아 있다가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 그는 헤어진 지 열일 만에 전 여자친구를 흉기로 공격하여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범행 직후 이 남성은 자살을 시도하기 위해 오피스텔 옥상에서 뛰어내리려 했으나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이 남성은 헤어진 여자친구에게 다시 만나자고 요구했으나 거절당하자 범행을 저질렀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이 남성이 오피스텔에 미리 들어가 있었고 피해자가 배달 음식을 받기 위해 문을 열 때를 틈타 집 안에 침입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흉기도 미리 준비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피해자는 처음부터 많은 출혈을 했으며 상태가 심각해져서 회생이 불가능했습니다. 갑자기 조용해졌습니다. 특히 피해자는 지난해 6월 이후 세 차례나 이 남성의 폭력과 스토킹 행위로 경찰에 신고했으나 개인 보호 조치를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연애 관계에서의 폭력으로 기소된 피의자는 지난해 약 13,000명에 달하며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분리조치나 응급조치가 법적으로 명문화되어 있지 않아 가정폭력이나 스토킹 범죄와 같은 피해자 보호 제도를 마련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경찰은 이 남성에 대해 살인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하고 계획 범죄 여부를 조사 중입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